자, 많은 부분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변화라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우리가 사실 이 변화의 속도를 다 따라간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불가능한 일이라 여겨집니다. 그리고 우리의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고는 우리가 또한 결코 견딜 수 없는, 살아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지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변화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그 변화가 우리 인생 가운데 꼭 필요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이죠. 변하는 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그 변화를 받아들이고 수용한다는 것은 아, 이 변화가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중요하구나, 꼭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인데, 우리가 특별히 신앙에 있어서 이 변화라는 것은 정말 우리가 변하지 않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없다. 변하지 않고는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할 수 없다. 성화되어질 수 없다 여겨질 때 우리는 마땅히 이 변화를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변화되어지는 과정 속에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변화를 우리가 마땅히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성숙되어지는 예수를 닮아가는 그런 크리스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식일에 사람들이 회당에 모이는 것은 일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일상의 삶에 친히 다가가 주셨다는 거죠. 이게 오늘 말씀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들이 안식일에 회당에 모이는 것은 마땅한 일이고 당연한 일이고 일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회당에 직접 찾아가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라는 거죠. 예수님은 특별한 어떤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의 일상의 삶에 찾아와 주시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들이 모이는 그곳에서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또한 전해 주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대단한 무언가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자리, 삶의 자리라는 거죠. 주님께서 친히 찾아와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자리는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렵게 찾아가는 자리이기보다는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친히 어루만지시고 다스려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더라는 거죠. 우리가 일하는 일터, 가정, 관계 등 일상의 자리에 오셔서 변화를 일으켜 주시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느냐, 마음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주님은 항상 언제든지 우리를 찾아오실 수 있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수 있고 기적은 언제든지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변화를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느냐, 마음이 열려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가족을 잘 알고 지냈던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인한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특별하지 않은 아주 익숙한 사람이었어요. 너무 친숙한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어릴 때부터 봤어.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는 정말 너무 잘 알고 있어. 사람들은 예수님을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했고, 이로써 예수님을 자기에게 굉장히 자기들에게 익숙한 사회적 범주에 두려는 그런 어떤 아주 강력한 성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변화가 일어날 수 없죠. 그러면 우리가 은혜 받을 수 없습니다. 가끔 부모님이 저에게 임목사, 임목사 이렇게 부르시거든요. 근데 사실 집에서는 그렇게 부를 이유가 없습니다. 뭐 아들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뭐 다양한 표현을 하십니다만, 가끔 또 이렇게 목사라는 존칭을 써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고, 여러분, 제가 뭔가 높임을 받고 존경을 받을 만한 위치에 있어서가 아니라 그분들이 그렇게 부르는 자체가 대단하고 훌륭하고 참 존경할 만한 요소라고 이렇게 여겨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제 부모님에게 누구보다도 익숙한 사람입니다. 누구보다도 당연한 아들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목사라고 인정을 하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았다고 표현을 하고 뭔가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이런 어떤 표현들을 할 때요, 제가 봤을 때는 야, 우리 부모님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가 대단한 게 아니에요. 내가 뭐 말씀을 전해봐야 얼마나 잘 전하겠어요? 내가 기도를 해봐야 얼마나 기도를 잘하겠어요? 사실 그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기도 많이 하시고 기도의 능력과 응답의 역사가 일어난다면 그분들의 기도가 훨씬 더 많은 기도의 응답들이 일어난 걸 제가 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 목사 기도해 주세요 하고 뭐 이렇게 또 인정해 주시고 높여 주시고 이런 모습을 볼 때요, 아, 이분들이 대단하다. 이분들은 정말 은혜 받을 준비가 되신 분이구나. 이 복을 받을 준비가 되신 분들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찌 보면 대놓고 거절을 한 것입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아주 익숙한 존재였어요. 하나님으로서가 아닌 옆집에 사는 목수로서 그들에게 익숙하고 당연한 존재였습니다. 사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찌 부인하겠습니까? 어릴 때부터 함께 자라왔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릴 때 때로는 어떤 나쁜 짓을 했는지, 어떤 시행착오를 했는지 우린 다 보아왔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연약한 사람이야, 부족한 사람이야, 허물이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비열했던 사람이야, 우리가 이런 저런 이야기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변화는요, 사람의 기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 우리는 그 변화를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을 인정하는 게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우리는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참으로 우리가 이 나아만 장군의 사례를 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clears throat> 내가 생각할 때는 선지자가 나에게 와서 아주 성대하게 영접을 하면서 또 아주 멋지게 거창하게 기도하면서 손을 얹어서 안수하면서 기도하고 이렇게 할 줄 알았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법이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들을 우리는 존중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 우리는 얼마든지 존중하고 따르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돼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익숙했기 때문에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분명히 그들은 알았습니다. 뭘 알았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이거 장난이 아니다. 너무 심오하다. 너무 대단하다. 훌륭하다. 멋지다. 어떻게 이런 말씀이 증거되어질 수 있는가? 그들은 알았습니다. 근데 도무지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사역하시고 역사하셨던 모든 일들을 어찌 보면은 다 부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분명히 역사하셨습니다. 일하셨어요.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예수님을 도무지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사역까지도 다 거부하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여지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떤 신앙적인 그런 잘못된 오류에 빠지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잡고 있는 이 익숙함은요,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거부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익숙함이 주는 달콤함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나는 계속해서 이렇게 해왔어. 이런 건 경험을 해왔어. 이런 어떤 우리가 그런 익숙함에 대한 어떤 달콤함들, 우리의 인생의 독이 되어집니다. 게으름, 탐심, 욕망, 안정감, 성취, 이러한 것들은 복음을 외면하게 만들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그 익숙함 하나님을 더욱더 떠나게 만드는 것들이죠. 하지만 그 익숙함이 주는 달콤함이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방해하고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되겠습니다. 익숙함은 내가 가진 생각과 나의 행동을 변하지 못하게 하고 우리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틀려서가 아닙니다. 마음이 뒤틀려서 받기 싫은 것이죠. 기적이 믿기지 않는 것이 아니라 믿고 싶지 않은 거예요. 믿으면 자신이 변해야 하기 때문에 변하기 싫어서 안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런 잘못 속에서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의 익숙함이 주는 달콤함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취하고 있는 신앙의 태도, 모습이 절대로 전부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더 예수를 잘 믿어야 되고 훨씬 더 깊이 있게 또 능력 있게 쓰임 받아야 되고 더욱더 주님을 간절히 붙들고 매달릴 수 있는, 더욱더 주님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종들이 되어야 됩니다. 절대로 익숙함이 주는 이 달콤함에 빠져서 괜찮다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오히려 그것은 우리를 변질되게 만드는 것이지. 여러분, 복음은요, 항상 새롭습니다. 믿으십니까? 이 복음은 우리에게 항상 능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믿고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을 익숙함이 주는 어떤 달콤함에 우리가 빠뜨려서 또 우리의 어떤 신앙의 어떤 잘못된 변질된 모습을 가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삶에 전적인 변화를 일으킵니다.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버튼을 누르는 것이에요. 그 복음의 소식 안에서 자기 자신을 개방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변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변하라고 말하는 것은 진정한 복음의 삶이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이 변한다고 해서 그 변화를 우리가 다 쫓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은요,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것들이 참 많아요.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지키는 것으로만 여겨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 변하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는 것이에요. 또한 나로 인해서 세상이 변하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복음의 능력이죠. 이런 삶의 모습에서 그리스도의 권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권능의 능력을 과시하시거나 인기를 끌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키시는 사역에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권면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실 수 있도록, 날로 새롭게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여는 것이 복음적인 태도고 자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마음껏 바꿔 가실 수 있도록 마음을 활짝 여는 것이 진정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모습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오늘도 주님 안에서 활짝 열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조금만 열어 얼굴만 내미는 것이 아니라 활짝 열어 내 마음 구석구석을 다 보여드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결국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비밀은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익숙함이 주는 이 위기를 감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주님, 지금의 모습만으로 안 되는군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더욱더 주님께서 나를 변화시키실 수 있도록 우리의 자신을 내어드리고 또 기도할 수 있는, 또 요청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청을 해야 돼요. 주님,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나를 더욱더 복음으로 단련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는 진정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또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익숙함이 주는 달콤함에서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익숙함이 주는 달콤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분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과 또한 우리가 취하고 있는 삶의 태도들에서 쉽게 변화를 가져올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성령이 역사하셔야 돼요.
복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신앙의 익숙함에서 벗어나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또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한 복음에 합당한 삶을 또한 태도와 모습들을 가지고 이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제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또한 이 마지막 때에 결코 뒤처지지 않는 복음 증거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